일자. 그렇지, 일자. 그렇게 빼야죠. 그거 잊어먹으면 안 돼. 항상 일자로 빼는 거란 말이야. 일자. 그러니까 봐봐. 직선, 직선이야. 예, 근데 그렇지. 직선, 직선. 예, 왼쪽 일자, 왼쪽 엉덩이 일자. 그렇죠. 그래야지 채가 착착 빠지지. 오른쪽만 잡으니까 오른쪽만 일자로 빠지려고 그런다고. 그러면 안 돼. 왼쪽도 일자로 빠져야지. 그렇죠. 일자. 왼쪽 궁뎅이 일자. 그렇죠. 그래야 제자리에서 돈단 말이야. 그러면 벽도 생기고 머리도 잡히고 다 하잖아. 때리면서 일자. 그렇죠. 그러면서 예, 마무리하고, 예, 마무리하고 다시 돌아오고. 나이스. 그게 일자 일자야. 자꾸 잊어먹으면 안 돼.